알멕이 연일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알멕은 적자 기업이 아니고 우주 스토리가 붙은 흑자 전환주로 재평가를 받으면서 지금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었는데요. 이런 강세적인 흐름이 계속 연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정말 긴 시간 동안 바닥에서 횡보 과정을 거쳐주다가 갭을 띄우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 눌리면은 매수 기회일까요? 아닐까요? 기회죠. 알멕 연상에 갈 수도 있고 강하게 상승 나오다가 결국에는 고점에서 폭락 나옵니다. 이런 세력주, 급등주의 원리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급등이 나올 때 개미들이 원래 두려워서 매수 못 따라 탑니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타는지 다 찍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매수를 따라 타게 되시면 이게 강하게 상승이 나올 건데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여러분들 동양고속 보세요. 과거에 이런 식으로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가 그대로 죽습니다. 이런 강한 상승 때 이런 종목들을 먹어야 돼요. 천일고속 마찬가지죠. 삼익제약도 지금 세게 상승 나오죠. 셀루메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하게 상승 나와요. 그러면 모베이스전자, 계양전기, 알멕 이런 종목들이 금요일에 세게 갔는데 추적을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추적해야 됩니다. 제가 알멕 여러분들이 얼마에 사야 되는지 매수가를 찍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얼마에 매도를 때려야 되는지 최고점 매도가를 깔끔하게 넣어 드릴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이 최고점 매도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요즘 계속 손절하고 계십니까? 종목들은 강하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갈 때 개미들은 무서워서 매수를 못 따라 타고요. 왜 그러냐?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뭐가 문제일까? 이런 생각 하루에도 여러 번 해보셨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고 이런 식으로 강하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잡을 수 있을까? 지금 시장 세력들은요, 개미털기 구조를 굉장히 잘 만들어냅니다. 개미들의 수준도 올라간 만큼 세력들도 교묘해졌는데 타점 없이 진입하면요, 패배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린다라는 거죠. 이거는 내가 몰라서가 그런 게 아니라 세력들이 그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길을 밝혀드릴 것이다. 제가 알려드린 타점은요, 단순한 분석에 의해서 타점이 나온 게 아니에요. 세력들의 진입과 탈출 구조를 추적을 해가지고 저점 매수가와 고점 매도가를 확실하게 찍어 드릴 겁니다. 단 세 종목만으로 여러분들 일주일 제대로 매매를 하시면요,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잡으면 단기간에 손절봤었던 금액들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고 수익을 내는 경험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고 시드머니가 우상향하게 될 겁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앞에서 어떤 종목이 나가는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진짜 수익을 이런 장이 좋을 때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진짜 좋은 수익은 여러분들이 단순히 20% 30% 먹은 수익이 아닙니다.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잡아 먹어야 되고요. 제가 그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알멕과 같은 종목들은 강하게 폭등이 나왔다가 폭락도 갑작스럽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점 매도가에서 반드시 매도 대응을 해 주셔야 되고 2차 폭등 나올 때 우리 정확하게 이 폭등 구간 먹어야 되고요. 제가 최고점 매도가 깔끔하게 찍어 드릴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이 고점 매도가 받아가시고요. 제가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 깔끔하게 넣어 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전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 SDI, 레인보우 로보틱스, ABL 바이오, 두산부터 한화오션, 지금 좋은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진짜 이런 장세가 잘 없고요. 절대로 이런 기회를 놓치셔선 안 돼요. 다 잡아 드릴 거고 깔끔하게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상승 근거까지 해서 전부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쭉 내리시면은 현재 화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게 하시면 주식이 어려워지시는데 쉽게 하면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산길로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 쉬운 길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정말 큰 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나가야 됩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상한가를 간 종목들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러셀입니다. 러셀은 제가 정확하게 차트 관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강하게 매수의 힘이 들어오면서 상승 파동을 그린 A 파동이 나왔고요. 조정 ABC가 떨어지면서 올리는 뭐가 나왔어요? 하락 B가 나오고 방향을 돌려주는 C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직전 고점 영역까지 상한가로 갖다 붙이는 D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직전 고점 뚫어올리는 F의 관성 힘이 나오게 될 건데요. 그때가 바로 절호의 매수 찬스고요. 갭 띄우고 상승 나오면 이거 무조건 따라 붙어야 됩니다. 이거 그냥 안 따라 붙으면 안 돼요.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고 매수가, 목표가, 얼마에 사야 되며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체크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시장 정답지만 받아가시면 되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에드프로스 역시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바닥을 다지다가 첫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이온캠포텍 역시 마찬가지고 젠큐릭스도 바닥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 제가 추적해가지고 연상을 먹거나 조정 이후에 다시 출발할 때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찍어드린 매수가 매도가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신고가를 간 종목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한화시스템 미쳤습니다. 지금 상한가를 이 덩치가 큰 종목이 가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 다음날 월요일까지도 강한 상승의 힘이 나올 수가 있고, 우림 PTS 마찬가지입니다. 로봇 관련으로 현대차, 엔비디아, 구글, physical AI 로봇 동맹을 맺었다 해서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 나왔다가 신고가를 써냈습니다. 눌릴지라도 다시 한번 매수기회 보셔야 되고, 기아 신고가 같고요. 현대차 신고가 같습니다. 이 두 종목 역시도 덩치가 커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지만 확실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한국항공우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빛과전자 역시 보셔야 되는데 이 종목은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고요. 포메탈 역시 보셔야 됩니다. 비츠로테크도 보셔야 되고요. 알멕도 체크를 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종목들을 축약을 시켜드리고 어떤 종목들 위주로 봐야 되는지 관심 종목 찍어드렸는데요. 정말 중요한 건 결국 매수를 얼마에 하고 매도를 얼마에 때리냐예요. 제가 이런 구간들 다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정답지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모두 무료고요. 아래로 쭉 내리셔서 체크해 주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늦지 않게 5분 이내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고, 쉽게 생각하시면 이 시장에 정답지를 넣어드리는 겁니다. 최고점 부근 매도하는 가격 넣어드릴 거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것들 사기꾼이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처음이신 분들은 매도가 받아가셔서 정말로 올라가는지 관망해 보시기 바랍니다.